모가디슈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거기서도 막 그 탈출하기 위해서 그때는 우리나라가 아직은 지금 같은 국력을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사실 있었어요. 지금은 이제 이런 일들을 몇 번 겪다 보니까 매뉴얼을 되게 체계화해가지고 이스라엘 공습이 시작해서 외교관이 죽었다 막 이런 뉴스도 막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막 탈출을 시도하려고 한 거예요. 우리나라는 매뉴얼에 포함된 상태 그대로 군용기를 바로 보내가지고 한국인 163명, 거기에 일본인 51명, 싱가포르 6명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영상이 있는데 탈출하는 도중에서 막 옆에 막 폭격이 막 <laughs> 일어나요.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. 모가디슈 저리 가라 진짜. 그 정도로 이 상태에서 막 안전하게 데리고 왔는데, 자, 일본은 어떻게 했냐. 일본인 8명을 구출한 게 전부입니다. 그것도 전세기하고 자위대를 어떻게 할 거냐, 전세기를 보내냐, 자위대를 파견하냐, 막 이런 걸로 막 싸운 거예요. 막 그래서 시간 소요도 많이 됐고, 문제는 전세기로 결정이 됐어. 전세기 민항기입니다. 민항기. 근데 이거를 그러면 일본인이면 일본까지 데리고 와야 뭐를 할 거 아니에요. 두바이까지만 데리고 간 거예요. 두바이까지만. 말이 됩니까? 그럼 두바이부터 어떻게 각자 도생해라. 네 돈으로 일본까지 가든지. 아, 이게 말이 되냐고. 이거 생각해낸 일본 사람은 진짜 이거 사람 새끼인가 이거 생각이 드는 게 1인당 3만 엔씩을 청구를 해. 아, 이게 말이 됩니까? 아, 진짜 이게 이해할 수가 없는데. 그래가지고 자국 내 민심이 박살이 났어요. 진짜 일본 내에서 극보수라고 하는 산케이신문 막 이런 데서도 정부를 강력하게 비판하기 시작한 거예요. 난리 났죠, 언론이랑. 그러니까 그때서야 이제 자기들이 파견해가지고 하는데, 일본이 전반적으로 국민들한테 짜게 군다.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, 자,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세계 전반적으로 보면은 좀 어느 정도 잘 사는 나라가 된 건 사실이잖아요. 근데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부잣집이라도 인심이 좋아야 잘 얻어먹지 짠 돈이면 잘 못 얻어먹는다. 이런 위기 때 어떻게 민항기를 보내는 것도 뭐 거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겠는데, 두바이에서 내려주고 각자 알아서 와라. 거기다가 3만 엔씩을 <laughs> 청구한다? 아, 나 이거 사람 새끼 아닌 것 같아. 이거 결정한 사람 진짜. 민간인도 뭐 일본을 위해서 뭔가 하러 간 거 아니겠습니까? 일본 뭐 기업을 위해서 갔다던가 뭐 아니면 외교관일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참 이해할 수가 없고요. 자.